셋톱박스 화면 설정 방법 SK BTV 편. 화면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4K UHD 영상으로 보이지 않는 경우 셋톱의 화면 설정을 변경해 보세요. 먼저 셋톱박스가 UHD를 지원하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HDMI 케이블이 4K를 지원하는 정품 케이블인지 확인합니다. 셋톱박스 리모컨의 홈 버튼을 클릭합니다. 홈에서 설정을 선택합니다. 설정에서 화면, 음향 설정을 선택하세요. 화면 해상도에서 자동을 선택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